저는 목소리로 한번 승부를 걸어봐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똑같은 내용도 다르게 표현이 될 수 있는 게 목소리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이 나는 좀 부족해 라고 한다면 우리가 회사에 입사해서 회사 생활 하잖아요. 그럼 대부분의 커뮤니케이션 말로 합니다. 보고도 말로 합니다. 말 잘하는 능력, 그리고 그 말이 표현되는 목소리 능력이 좋잖아요. 그러면 뭐 영어, 중국어 잘하는 능력 못지않게 여러분 승승장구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목소리는 저는 하나의 스펙, 그리고 하나의 경쟁 우위 전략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여러분, 면접에서 호감을 주는 목소리. 아, 그럼 내가 면접에서 정말 이렇게 호감을 주고 정말 사람을 설득할 수 있는 그런 목소리를 갖는다면 내가 좀 부족해도 리스크 헤지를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할 거예요. 자, 면접에서 호감을 주는 목소리 어떤 목소리가 있을지 아마 목소리 이제 우리 계속 트레이닝을 해나갈 텐데 면접에서 호감을 줄 수 있는 목소리가 뭐였지?